차가버섯 추출분말은 어떻게 알고 언제부터 드시기 시작하셨나요?
예, 그것이 또 그 당시에 제가 초창기 때는 뭐 경황이 없었습니다만은 집사람이 마치 어떻게 차가버섯에 대한 정보를 알고 제가 확진받고 제 개월은 2, 3개월 뒤쯤에 차가버섯에 대한 내용을 알고 제가 직접 담당자와 통화를 하면서 아마 7월경 정도, 당시 2010년 7월경 정도 제가 아마 음용을 하기 시작한 걸로 지금 기억이 되고, 지금까지 그렇게 지금 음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제가 차가버섯에 대한 어떤 믿음이라기보다는 절실한 마음에서 또 다른 어떤 대체요법이 없었기 때문에 절실한 마음에 제가 믿음을 가지고 일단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단 음용을 하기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당시에 제가 음용했을 때에 제일 먼저 나타난 반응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우리가 명현현상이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마에 송골송골 땀이 맺힌다든지, 또 목덜미, 뒤쪽 목덜미 쪽에 땀이 좀 맺힌다는 그런 현상, 그리고 눈이 좀 침침해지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 다음에 이 변을 봤을 때에 변의 색깔이 좀 밤색 계통, 그리고 약간의 묽은 변이 나왔다는 것을 제가 기억이 되고, 아마 그것이 아마 면역 반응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다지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길래 담당하시는 분과 의논을 하여서 먹는 섭취할 수 있는 양의 어떤 농도를 조절을 해보면서 내 몸에 맞는 농도를 제가 갖추게 됐었죠. 지금 현재는 제가 먹는 건 평균 하루에 맥주잔 3분의 1 정도의 물량, 7잔 정도의 양에 7g에서 10g 정도를 제가 계속 빠지지 않고 음용을 하고 있고, 초창기 때는 시간 타임을 꼭 정해서 제가 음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어나면 공복에 아침 식사 전 한 잔, 점심 식사 전 30분 전에 한 잔, 저녁 식사 전 30분 전에 한 잔은 꼭 시간대를 맞추었고, 저녁에 자기 전에 꼭 저는 한 잔을 먹는데 그냥 꿀꺽 하고 삼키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한 모금 정도는 입안에 남겨서 풀링하듯이 입에서 각을 하듯이 그렇게 해서 꿀떡 삼켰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몇 번을 그렇게 해보니 제 경험상의 경험이지만은 아침 일어났을 때에 몸속에 있는 노폐물들이 진액이라 할까요? 이러한 객담 같은 것들이 아주 기분 좋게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자기 전에는 꼭 한 모금씩은 풀링을 해서 삼켜서 그렇게 잠을 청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가버섯 추출분말을 드시면서 언제부터 좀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좀 느끼셨나요?
추출 긍정적인 변화기라고도 변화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 가지고 의학적 데이터는 제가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음용할 때 나타났던 상황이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제 몸의 변화입니다. 먹었을 때 이마에 송골송골 땀이 맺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뒤쪽 목덜미 쪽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면서 젖는 상황, 그 눈이 시력이 조금 침침해지는 그런 상황을 느꼈었어요. 근데 이것이 알고 보니 차버섯에 대한 몸의 반응, 즉 명현현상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었고, 또 더불어 변이 묽어진다든지 변의 색이 좀 밤색 계열로 진해진다든지 그러한 경험을 제가 했었습니다.
전립선암을 발견하기 전에 불편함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혈뇨가 있을 수도 있고 소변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차가버섯 드시고 그런 부분들 있는지, 그러니까 자, 다시
그렇죠. 예. 예. 차버섯을 먹으면서 내가 사실 그렇습니다. 증상은 많이 호전됐다. 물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호르몬 어떤 주사제는 개선인지 아니면 제가 처방받은 알약에 대한 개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걸 제 몸에 나타난 변화로 과학적인 데이터로 표현해 줄 수 없지만은, 제가 호르몬요법이라든지 처방된 알약을 중지를 하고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차버섯은 계속 음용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PSA 수치는 0점대로 계속 유지가 됐었고, 기타 여러 가지 몸의 변화에 대한 과거보다 굉장히 소변이 편해졌다는 거, 특히 제일 좋은 거는 소변이 편해졌다는 것에 대한 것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PSA 수치 변화를 좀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발병 때 몇 년도에부터 지금 최근래까지의 PSA 수치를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PS 수치는 발병 때에 제가 85.25로 지금 기억이 되고, 그 당시가 2010년 5월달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처방된 약과 호르몬 요법, 차가버섯을 병행하면서 사실 변화가 굉장히 다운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2011년 11월경에 0점대를 제가 유지를 했었죠. 0.00이라는 수치를 제가 결과가 나왔었고, 그 이후에 어느 정도의 몇 개월 정도, 한 6개월 정도 되겠습니다만은 2013년 말 또는 2014년 초에 저는 병원 처방을 거부를 했었고, 특히 호르몬 주사는 제가 투여를 받지 아니하고 처방된 알약만 제가 받아서 보관을 했죠. 먹지를 아니하고, 그 후에는 계속 차버섯만 가지고 계속 제가 몸 관리와 여러 가지 해왔었는데, 그 외에도 계속 수치의 변화는 0.01 정도의 변화, 다시 말해서 이달에는 0.01이었으면은 다음 검사에서는 0.001이라든지 정도 근접한 차이 변화 외에는 없는 걸로 지금 그렇게 알고 있고, 그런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PSA 수치 외에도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병원에서 말기 판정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다른 데 전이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그 뼈나 이렇게 전이된 거는 추후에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예. 그 당시에 전이된 곳은 제가 왼쪽 무릎, 척추, 골반, 이렇게 크게 전이가 됐었고, 그 후에 제가 서울에 있는 확진반 병원에 통원을 하면서 불편함을 느껴가지고 제가 살고 있는 거주지 주변 대학병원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다시 MRI, CT, 본스캔, 기타 관련된 여러 가지 검사를 제가 받게 됐죠. 2016년까지 두 번의 검사했었는데, 뼈 전이된 곳에 대한 것은 화산을 따지면 사화산, 다시 말해서 비활동성, 활동이 정지된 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일단 흔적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으로 기계적으로는 CT라든지 MRI에서는 그렇게 확인이 됐었고, 아직까지는 저는 통증이라든지 전이된 뼈에 대한 어떤 불편함을 아직까지 전혀 느끼지 못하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